이며사수산 판매상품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목포수역 경매장에서 직접 구매한 신선한 수산물을 4시 안에 주문하시면 전국 당일 배송해드립니다. 전어 횟감 구이용 6kg에 4만원입니다. 18에서 20cm 손질 참조기 소금 간도 해소 바로 요리 가능합니다. 10마리씩 진공 포장으로 배송하며 20마리에 4만원입니다. 금냉동 정상 참조기 16에서 19cm 20마리에 3.5kg로 8만원이고 100마리는 15만원입니다. 싱싱한 참홍어암치 2마리에 5.5kg로 6만원이고 4마리는 10만원입니다. 횟감이나 찜으로 가능합니다. 참가자미 특대자 5마리에 4kg로 7만원입니다. 손지로 배송합니다. 장대 특대자 10마리에 8.3kg로 10만원이고, 손지로 배송합니다. 민어 탕거리 3마리에 5.3kg로 5만원입니다. 민어 횟감 2마리에 5.3kg로 6만원이고, 손지로 배송합니다. 19에서 21cm 파조기 80마리에 7kg로 15만원입니다. 암꽃게 17마리 내외로 5kg에 10만원입니다. 농어 대자 4마리에 5kg로 4만원입니다. 참 농어 5마리에 4kg로 3만원이고 택배비 별도로 손지로 배송합니다. 필요한 상품 있으시면 문자 카톡 전화로 주문해주세요.